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인천의 용한무당 천신당입니다. 어, 오늘의 주제는 이제 많은 상담을 하고, 자, 이제 유튜브를 하다 보면 유튜브에서 유튜브로 손님이 돕니다. 많이 돌아요. 내 손님도 저쪽으로 갈 수 있고 본인의 손님들이 또 내 집에 와서 상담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어, 상담을 하다 보면 또 이런 게 있어요. 구슬구슬하고 뭐 조상 천도도 하고 뭐를 하고 뭐를 하고 했다 해서 어 이제 보면 우리는 보면 알잖아, 이유를. 그치? 근데 어, 경험이 없는 사람보다 경험이 많은 사람들이 많이 옵니다. 왜? 일도 해본 놈이 하는 거니까. 근데 어, 무당들이 제일 중요한 건 우리가 골수라고 그래요. 그 사람이 왜 안 풀리는지 그 이유를 잡는 게 우리는 골수인데, 뭐 보면 하, 뭐 저 천도대도 지내고 뭐 치성도 드리고 뭐도 하고 뭐도 하고 그랬다고 합니다. 근데 사람들이, 일반적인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어, 무당내에서 뭐 조상 대우만 하면 인생이 잘 풀리냐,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사주는 연월 일시를 놓고 우리가 상담을 하는데, 어, 무당이기 때문에 조상점을 치기 때문에 조상은 들먹거릴 수도 있어요. 그런데 다 만조상이 다 나를 괴롭히는 건 아니고 내 인생을 잡는 것도 아니에요. 어, 근데 앞전에 이런 영상에서도 그 예민함이란 얘기를 올린 적이 있는데, 이 예민함, 저는 이제 신가물이라기보다는 예민함을 많이 얘기합니다. 왜? 초기죠. 예민함은 정신적으로 예민한데 이게 세월이 변할수록 그 예민함이 없어져야 되는데 점점 강해요. 왜? 내가 뭐라 했어? 우리 기복신앙을 믿고 사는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인데 그런 거를 무시하다 보니까 정령들이 인간 몸에 내려서 어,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무당 뺨치게 예민합니다. 그런 예민함을 가진 사람들이 이런 데로 오는 거겠죠. 근데 뭐 저 천도대도 하고요, 뭐, 뭐 운도 하고요, 뭐도 하고요, 뭐도 하고요, 뭐 그런 말 많이 합니다. 그런데도 왜 안 풀릴까요? 이러고 물어봅니다. 근데 사람은 어, 무당들이 봤더니 이 양반은 저성천도를 안 해도 되는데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일이라는 게 다 좋은 거는 아니에요. 잘못하면 뒤집어질 수도 있습니다. 음. 그리고 자, 조상에서 그러지 않고 사람의 운명이라는 건 살이 돌 때도 있고 재수가 막힐 때도 있고 어, 상문이 들어서 안 풀릴 때도 있고, 동토가 나서도 안 될 수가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복합적으로 그냥 조상일만 하면 잘 된다고, 그리고 무당네 가서 한 가지 일을 해서 인생이 잘 풀리지는 않습니다. 일에 따라 어, 내 흐름에 그 기운에 따라 하는 일들이 다 틀립니다. 근데 일반인들은 잘 모르기 때문에 그냥 뭐 둥당둥당 거리면 다 잘 되는 줄 아는데, 사람은 살은 지구마냥 돈다고 그랬잖아요. 살이 돌아서 나를 힘들게 할 때도 있어요. 자, 그러면 그 살만 풀면 되는데 무당마다 보는 시야가 틀려. 어, 시야가 틀리기 때문에 그 일을 잡는 법이 틀리겠죠. 그러니까 나만이 정법이라서가 아니고 어디서 했는데 뭐를 하고 뭐를 했는데도 안 풀린다고 어, 얘기를 합니다. 이제 점을 다 보고 나서 어, 뭔, 뭐를 좀 했어야 되겠는데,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근데 내가 의뢰하는 일과 그쪽에서 한 일하고는 정반대되는 일을 저는 시키거든요. 근데 왜? 사람마다 다 틀려요. 음, 근데 그냥 일반 사람들은 저 돼지 엎어놓고 했어요. 뭐, 뭐, 작두 타고 했어요. 이런 말 합니다. 어. 그렇게 해서 풀리는 사람이 있고, 그, 그게 아닌, 그걸 안 해도 되는데, 딴 게 중요한데 그 일을 안 하고 딱히 했단 말이지. 그러니까 선생님마다 보는 시야가 틀리다 보니까 자기 딴에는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으니까 그렇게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운이 답답하고 그럴 때는 그런 운을 풀어야 되고, 살이 껴서 이렇게 되면 살을 해야 되고, 조상이 답답하게 그러면 조상 일을 하면 되고, 일마다 다 틀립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제갓집들이 자기가 무슨 일을 했는지 모른다는 거야. 기본이. 살을 풀었는지 재수를 받은 건지 상문을 푸른 건지 이런 조차의 설명을 잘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답답합니다. 아무 그런 거 내가 살이 안 풀려서 답답해 죽겠는데 살 때문에 내가 운이 답답한데 조상을 냅다 친다면 내 살이 안 풀어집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의 흐름이 그 그래서 무당이 사기다 사기다 이런 말을 자꾸 여러분들을 합니다. 조상에서 답답할 때는 조상 일을 하면 인생이 풀리는 거고, 살이 답답할 때는 살만 풀면 돼요. 그런데 그냥 뭣도 모르고 그냥 둥당둥당둥당 거리고 와서는 뭐를 했다, 돼지 엎어놨다, 뭐 작두 타고 일한 게 무슨 대세인 줄 알아, 무당 앞에서. 여러분, 작두는 무당은 의무적으로 타는 무당이 작두 타는 일이고, 작두가 탄다고 해서 여러분 인생이 뒤바뀌진 않아. 작두를 안 타고 또 작게 풀어서도 여러분 인생이 풀어갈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제 봄부터 인연 맺은 분들은 여기저기서 일을 하신 분들이 많은데, 그렇게 해서 돈을 많이 갖다 주고, 참 말하기는 좀 그렇습니다만 제가 집에 일 년에 막 굿을 다섯 여섯 번씩 시키는 그런 무당도 있습니다. 어. 그렇게 많이 줬는데 왜 안 풀리냐고 또 손님이 와서 상담을 하다 보니까 작은 거 하나에 살이 막혔는데 맨날 조상만 들쳐대면 되는 노릇이 없는 거야. 그런 식으로 원인은 있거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결정을 내릴 때 그냥 즉흥적으로 그냥 그런 거를 하지 마세요. 근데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 음, 제가 치과를 다닙니다. 치과를 다니는데 치과 선생님이 이를 빼야 된다 하니까 의사 선생님을 믿기 때문에 이빨을 빼. 난 뺐어. 그런데 하루에 이빨을 세 개씩은 뽑아주지 않는다는 거야, 어금니를. 그러니까 그 선생님이 빼라고 해서 나는 믿고 선생님을 믿고 뺐는데 이게 잘못됐다는 거지. 그런 식으로. 어, 일반인들은 무당집에 가서 일을 할 때 그 선생님을 믿고 한 거야. 내가 의사를 믿고 이빨을 뺐듯이. 여러분도 그렇게 하는 건데 요즘은 의사니, 의사들도 어, 제가 이제 이 환자를 돈으로만 봐. 안 빼도 되는 이빨도 막 뽑으라 그래. 임플란트 심으라고. 그런 의사도 있다 이거야. 그러니까 무당도 살을 풀어야 되는데 살 푸는 금액보다 저 조상일 하는 금액이 크다 이거지. 그럼 좋아. 조상 풀어주면서 살도 풀어주면 되는데 살에서 막힌 걸 모르니까 조상일을 냈다 하는 거야. 그러니까 돈이 막 수백만 원씩 수천만 원씩 들어가는 거거든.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그걸 알으란 얘기야. 여러분들의 인생에서 다 귀신이 조상이 나를 그렇게만은 어 그것 때문에 막히지는 않는다 이거지. 왜? 살이 답답할 때가 있고 삼재가 들어서 그럴 때도 있고 상문이 들어서 답답할 때도 있고 동법이 들어서 답답할 때도 있다 이거야. 여러 가지 다양합니다. 어, 그리고 가끔씩 사주를 보다 보면 아주 깨끗한 사람이 있어. 백지장 같이. 이런 사람은 또 부정을 잘 타. 이런 사람은 그런 병문안을 갔다 온다든가 장례식장을 갔다 온다든가 좀 굳은 데를 좀 갔다 오면 또 이 사람 인생이 안 풀리는 게 있어. 이게 부정이, 부정에서 막힐 수도 있지. <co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다 조상에서 조상에서만 막히는 게 아니라는 얘기야. 그래서 사주는 점검하는 거예요. 연월일시. 어, 사람이 좋은 달도 있고 좋은 날도 있어. 그렇지만 나쁜 달도 있고 나쁜 날도 있어. 내가 불리할 때, 안 좋을 때 그런 데 가서 또 어떤 살을 맞거나 부정이 있거나 할 때도 일이 안 풀린다는 거. 맨들 보면 조상에서 그랬다고도 하는데 그렇지는 않아요, 여러분. 다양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뭔가를 하더라도 음, 무당집에 가서 일을 했는데 뭔가 했는데도 잘 안 풀리고 그러면 여러분들 이렇게 점검을 잘 받아봐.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해준 말은 한 군데 가서 상담하고 모든 일을 진행하지 마시고 어, 최하 세 군데는 가봐. 가봐서 동시에 딱 같은 말이 들었을 때는 여러분들이 마음에 씌이는 한 군데 가서 그 일을 한다면 여러분이 답답함에서 조금 더 빨리 탈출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내가 상담을 해서 이런 경험담 이런 거를 이제 많이 올려줄 거예요. 네, 여러분들이 같은 방법 실수를 안 하기 위해서. 그리고 항상 여러분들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여러분들 해주고 말인데 무당들의 그 화려함에 속지 마세요. 화려하다고 점 잘 보고 음, 이렇게 소박하게 하고 있다고 해서 점 못 보고 이러지 않습니다. 외려 음지에서 안 보이는 데서 선생님들이 정성을 다하는 선생님들도 많아. 그러니까 그 화려함에만 속지 마시고 좋은 인연 선생을 잘 만나서 여러분 인생이 지금 같은 이 어려울 때에 작은 정성으로 여러분들이 크게 업그레이드 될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 이 영상을 좀 참고하시고 미래가 밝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무당천신당이었습니다. 건강을 잘 챙기세요. 너무 더워요, 여러분. 또 이럴 때 또 에어컨 많이 쐬서 냉방병 걸리지 마시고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